주일 예배를 마치고 우리 셀 리더들과 셀원들이 시간 되는 사람 이렇게 나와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. 역시 우리 셀 리더가 좀 적극적이에요. លោកគ្រូ ខ្ញុំចង់ឲ្យកន្សែង លោកគ្រូ លោកគ្រូ ចង់ទីនោះ ទីនោះ
하나
លោកគ្រូ លោកគ្រូ លោកគ្រូក៏ឲ្យ ពូ ពូ តែម្នាក់នេះ តែម្នាក់ លោកគ្រូក៏និយាយ 이제 경비 아저씨들과 조금 친해져야 될 것 같아서 지난주에도 왔었는데 수건을 준비를 안 했었는데 오늘은 수건을 들고 이렇게 전도하러 왔습니다.